삼십칠 번 고객님. 여튼 뭐 그래서 이번에 부산 온 이유는 사실 혁준상 라멘, 공혁준 라멘 완성형을 먹어보려고 하는 것도 먹어보려고 하는 거지만 그 부산에는 또 이제 유명한 것들이 있죠.
그쵸.
부산에 유명한 것들이 무엇이 있느냐? 라멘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뭐 사실 라멘 좋아하시는 분 다 알 겁니다. 이게 한국에는 라멘 씬이 딱 두 개가 있어요. 서울권이랑 경상권? 약간 좀 그렇게 있는데 수도권은 약간 안양 쪽도 포함해서 뭔가 안양이 엄청 세니까 안양의 그, 예, 딱, 예, 업장 딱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마포구 다음이 안양이에요, 사실.
그죠, 그죠. 아니, 삼대장이죠. 거의 저도 공감합니다.
거의, 거의 그 정도야. 그 안양 쪽에 엄청 센 라멘집들이 많아가지고 물론 다 가봤고, 예, 경상도 쪽 이쪽도 워낙 유명한 라멘집들이 많아요. 그 계열의 특유의 맛이랑 뉘앙스도 있고 완전 다릅니다. 그 결이 달라요, 서울 쪽이랑. 예, 맛의 결 뉘앙스가 아예 다르기 때문에 그런 라멘들 좀 먹으러 왔고요.
딴 것 좀 먹어, 딴 것 좀. 라면만 해요.
아,
돼지국밥도 먹고, 돼지국밥도 어떻게 보면 면 나오면 라면이에요. 예.
아, 그럼 돈코츠 라멘에 말아 먹으면
아,
돈코츠, 예.
되죠, 밥이. <laughs>
아, 부산에 오면 라멘을 먹어야죠. 예, 그래가지고 어, 아마 라멘 제가 여기 부산에 이틀 있을 건데 그때 동안 한 뭐 최소 세 그릇, 많으면 다섯 그릇 먹어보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혁준상 이제 라멘 이제 팝업하는 거 일일 알바로 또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네.
예.
돼지국밥도 생각해보면 어, 시오타레 백탕이에요.
예. <laughs> 일단은 저희는 어, 점심으로 라멘집 갈 건데 혹시 소개해 줄 수 있나요?
맞잖아요.
그쵸. 와루가키 노아소비라고 이제 라멘 메뉴가 정형화돼 있잖아요.
네. 아,
그 항상 뭐 제철에 따라 그리고 그냥 컨디션에 따라 라멘 메뉴가 항상 다릅니다.
어, 와루가키노 아소비.
네.
자, 자, 여기 일단 앉았고요. 니라돈코츠 추가소바. 네, 니라돈코츠 추가소바가 이게 부추가 올라간, 예, 예, 청탕 계열인가요?
그쵸. 니라가 부추. 그쵸. 청탕 계열이죠.
어느 정도?
네.
어, 약간 좀 약간 진한 정탕 그런 느낌?
네.
근데 여기 오니까 그 향미라고 해야 되나?
어,
마늘 그 약간 마늘 부추 뭐 가열한 냄새가.
맞아요. 맞아, 맞아. 이게 막 고온의 야채 태운
아, 역시.
예.
향 딱.
그죠. 그리고 가지고 마지막으로 기름을 정말 뜨거운 기름을 촥 하면서 살짝의 층이 생기는 게 포인트.
예, 예, 음, 예. 여러분들 그러니까 정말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삼겹살집에서 그 파채 같은 거 돼지기름에 구울 때 자자자자작 했을 때 나는 향.
네.
어, 그런 향.
그죠.
자, 그래서 이게 히타카타 라멘을 시켰는데 요게 이제 한국에서 다루는 곳이 거의 없다시피 하고, 예,
그쵸.
뭐 라, 라멘 좋아하시는 분도 모르시는 분도 많으세요.
요게 모르시는 분들 많으니까.
왜냐면 한국에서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거의.
맞아요, 솔직히. 어,
네.
뭐 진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전주에는 콩나물국밥 유명하고 뭐 어느 지역에는 뭐 순국밥 유명하고 부산은 돼지국밥 유명하고 그런 것처럼 딱 국밥 포지션이란 말이죠.
음, 그죠, 그죠.
예.
국밥이에요, 사실 라면.
그쵸.
국밥 포지션이란 말이죠.
그래도 키타카타에는 그 라멘이 유명해.
그죠. 음, 그죠.
그런 게 있는데 키타카타가 이제 기름층이 좀 다른 라멘보다 좀 두터워요.
예, 음,
음.
그런데 그게 또 편안하게 들어가져서 그 직장인들이 아침에 호로록 하기 좋은.
예, 음, 그죠. 이 키타카타 라멘이 그래서 이제 이름 자체는 사실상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충청도 라멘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 시 이름으로 알고 있습니다. 키타카타가.
네.
예, 키타카타 라멘이 약간 그런 이제 지역 이름인데 라멘이 바- 이렇게 엄청나게 발전돼가지고 뭔가 정형화되기 전에는 키타카타 라멘이 진짜 진보된 라멘이다 약간 이런 얘기 들었던 걸 알거든요.
네.
왜냐면 그 더블 스프를 쓰니까.
아, 그 당시, 그
그렇지.
예.
그 당시엔 그랬지, 맞지.
당시엔 그치.
음, 그 당시에서는 이렇게 이제 육류랑 이렇게 어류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맛의 시너지를 내는 라멘의 계열들이 많진 않았다 보니까 굉장히 그런 식으로 평가받았던 걸 알고 있는데 지금 와서 먹었을 때 어떤 맛이 날까 좀 궁금하긴 합니다. 어, 야,
야,
아,
비주얼 미쳤다 그냥.
이게 이게 이거 뭡니까?
차슈로 일단 덮여지는 차슈층이 있네요.
잠시만요.
이거는 찍어야지.
네.
자, 이거 쉐어하시죠.
깜찍이다.
찍고 잠깐만요. 영상 찍고 사진 찍고.
전, 전 일 대일 사진은 딱 한 번만.
와, 이거 기름층이 두텁네요, 확실히.
예, 이 기름으로 먹는데.
위에 세아브란가?
이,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라면 요리에 보면 라오타들 있죠. 그, 그 약간 분석하는.
네. 아,
면이 궁금해요. 중면일지 약간 얇은 면일지. 아, 오, 어느 정도 면 자체는?
또 중면 또 맞춰버리네요 또.
예, 중면이고.
이제 슬슬 이제 먹어보면서 평가를 주세요.
중면이고.
에, <laughs> 먹고 싶어가지고.
예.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저는 이런 온도감 너무 좋아해요. 아, 뜨끈하잖아요.
온도가 너무 좋다. 와, 끝에 감칠맛이 엄청 많이 남는다.
그죠?
음, 이게 니봇인가요?
제가 알기로는 키타카타가 돈코츠랑 니보시인 걸로 알아가지고.
올 돼지입니다.
올리지예요?
올돼지라고.
아,
키타카타는 다른 돼지뼈에 다른 돼지살로 써서
아,
음,
육수가 좀 완전 다르고요.
예, 어,
그러면 여기서 니보시라고 느껴지는 해산물 포인트들은 뭐로?
하이십니다.
카에, 아, 카에시, 카에시에서
어,
그렇지.
니보시풍이 느껴졌다. 오케이, 오케이.
역시 미식가들.
아,
음,
어, 죄송한데 그만 드시고 그냥 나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laughs> 나가라고?
아, 예.
안 돼, 안 돼.
아, 다 먹었습니다.
<laughs> 다 먹었습니다.
네,
와, 생강이랑 섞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네.
어, 우리가 아까 니보시라고 말했던 그런 포인트들은 육수에 있는 게 아니라 카에시, 즉 이제 육수를 넣고 이제 그 맛을 내기 위한 타레, 거기에 이제 그 니보시 향이 좀 있었다.
음, 네, 네, 음, 아,
니봇이나 뭐 가스오부시나 그런 거 보통 레드 많이
음,
그죠.
쓰니까.
해산물 쪽. 아, 근데 면도 그렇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품, 그러니까 아오시마 제가 좋아하잖아요.
네,
예, 가수율이 높은 쫄깃한 면에다가 스프도 되게 직관적으로 타레 단맛 좀 때리는 느낌의 이런 걸 제가 좋아해가지고
그죠.
딱.
너무 제 취향입니다. 아, 너무 맛있다. 이것도 이렇게 맛있는데 니라 얼마나 맛있을까?
그러니까요. 이게 에피타이저라니.
예. 자, 현미유를 위에다가. 오, 와, 위에 뿌린 건 어떤 가루예요?
어, 고춧가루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고춧가루야 아예? 아.
객기카라 고춧가루 익심이라고 일반
예.
이치미.
고춧가루보다 좀 더 더 많이 매운
마늘도 이렇게 올라오고. 와, 신기하다.
네, 이런 게
스태미너 라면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스태미나. 아, 이제 예.
이치미는 진짜 고춧가루 맛.
이치미가 그냥 고춧가루고 시치미가 약간 그 따로 이제 가미해가지고. 면은 같은 면 쓴 건가요? 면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아까보다 붓기나 그런 게 좀.
고기 고기밥.
와, 향이 씨.
아, 제가 여기부터 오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 향이. 아, 일단 일단 전투 모드 하겠습니다. 머리 뒤로 넘기고 전투 모드거든요.
어우.
와. 이거 좀 되게 논란될 수 있지만 라오타들은 카라이한 라멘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솔직히 뭔가 예, 어느 정도는 사실 라멘은 매운
그런 사람들이 좀 있죠.
약간 근 그게 아니라 근본 종자들이 좀 있어.
음식 아니다면서. 음. 저도 약간 매운 라멘 그렇게 막 선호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예 결이 다르다.
그죠. 그런, 그런 친구들 한번 와봐라.
음. 아, 이게 육개장 매운맛. 라면 이런 거 말고 육개장 매운맛 있잖아요. 그 육개장도 고추기름으로 매운맛이니까.
네. 어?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할 맛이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면이 다른 면이네요, 아까랑 확실히.
참 멋집니다. 막 고정 메뉴 없이 언제나 이렇게 해도 올 수 있는 거는 이 신뢰가 있다는 거죠.
음. 음.
무슨 라면을 하도 어 맛있네.
그죠, 그죠.
실력하고 스타성하고 다 있는 거죠. 이 지역에서.
네.
아, 너무 훌륭하다. 네.
아, 또 이렇게 만족하시면 좋네.
확실히, 확실히 부산이라는 지역 자체가 좀 서울에서 안 다루는 계열이 좀 많기 때문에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부산을 한번 라멘 투어하러 오셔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
저는.
그럼요.
아, 너무 훌륭했습니다. 처음부터 완전 다른 결의 라면 먹으니까 앞으로 또 어떤 라면들 먹게 될지 기대가 되는.
그렇죠.
예, 물론 다음 라면 확정입니다. 일단 공혁준 라면 먹으러 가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공혁준 라면에서 일도 하고 먹기도 하고.
예, 그죠? 예, 공버지 라면 한번 좀 이따가 먹으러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위풍당당한 공버지의 자태. 그의 뒷모습은 가장의 책임감으로 무겁다. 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 야, 이렇게 한쪽을 아예 다 쓰니까 대단하네요. 아, 이거 너무 웃기다. 네, 동경 라면 학교. 예, 지금 공혁준 라면을 맛보고 예, 어떻게 나왔는지 테스팅 기간에 먹어봤는데 최종본을 먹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 근데 이게 마무리가 아니잖아요.
네. 네.
최종본이 아니잖아요. 더더욱 발전해서 또 다른 이제 공혁준 라면이 나올 수 있잖아요. 마크 투.
모르겠네요. <laughs> 아, 힘들어. 근데 진짜 힘들어. 이게 장사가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장사가 쉬운 게 아니야. 네.
하지만 이로써 이제 뭔가 아버지의 무게감을 느끼게 됐다. 원래는 약간 물리적 무게감만 느끼다가 약간 정신적 무게감을 어, 최초로 느낀 거 아닌가요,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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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체 합의를 돼버렸네요.
예, 예.
네.
시그니처 공혁준 라면인가요?
네,
먼저 그
네, 시그니처.
맞습니다.
시그니처.
와, 색깔 좋습니다.
그게
야, 기름층이 훌륭하고 그 농도는 높아 보이는 점도는 많이 그 끈적하게 하면 사실 호불호 많이 갈리니까 어느 정도는 약간 맑은 계열인 것 같고요.
네. 예.
면은 이제 약간 그 테스팅 때 썼던 거랑 좀 다른 느낌인가요?
네, 조금 다른 느낌입니다. 조금 더 얇게.
음, 그래 보이니까 약간.
예. 얼마나 맛있어. 힘들어. 음.
어. 와, 근데 확실히 좀 그게 느껴지긴 한다.
음.
약간 라멘 매니아가 좋아하는 결이랑 일반인이 먹었을 때 느껴지는 선이랑 많이 타협을 했네요. 그 중간 선이네.
팝업이 아니고 저희가 제가 가게를 빌렸으면 아예 세게 했을 텐데 한도가 있더라고.
예. 일단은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
음. 고. 네.
근데 지금 차슈 먹었거든요. 차슈?
네, 어.
차슈는 네 배, 다섯 배는 훨씬 나아졌다. 확실히.
맞지? 자신 맞지?
말이 안 되게 나아졌죠.
<laughs> 저 서울에서는 팝업을 안 하려고.
와, 깜짝 놀랐네요. 음. <laughs>
팝업 말고 딴 걸로 하려고.
난 걸로.
이게 낼 수 있는 양도 제한이 되고 이런 식으로 잘 보는 거 아니면 할 수가 없어. 서울에는 그냥 가게랑 게 빌릴까 생각 중. 아직, 아직 정한 건 아닌데.
음.
음.
어느 정도 먹어봤는데 일단 평가를 드리자면 제 기준선에서는 일단은 국물 테스팅 때 먹었던 것보다 조금 타협된 느낌이 있어서 약간 얕은 느낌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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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맞죠.
면도 그거예요. 사실 라오타들은 이것보다 좀 더 딱딱한 식감을 좋아하거든요. 확실히.
그렇죠. 음.
근데 이 차슈가 하나만 살아난 것만으로도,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기존 테스팅보다 약간 좀 아쉽게 느껴지는 경우인데 차슈는 기존에가 너무 아쉬웠어가지고 이게 확 좋아진 것만으로도 확실히 점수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음. 맞지. 음.
어 근데 아지타마고가 팝업이다 보니까 퀄리티가 살짝은 어 아쉬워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마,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맞는, 맞는 말이야.
어 이거 확실히 솔직히 말하는 거니까, 그죠?
어, 맞는 말이야.
음.
그 숙성을 제대로 시킬 수가 없어. 시간이 없어서 하루에 몇 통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원래 하루 이틀은 더 있어야 돼.
예, 맞아, 맞아, 맞아요. 어, 그게 느껴져 바로.
아지타마고가. 맞아.
예, 진짜 솔직히 말하면 그냥 아무런 환경을 안 보고 이 라면 한 그릇 봤을 때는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이 설해져 있는 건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백화점 팝업이고 정말 다수를 이제 대상으로 한 거라고 생각하면 어 저는 백화점에서 이 정도 퀄리티 라멘 먹기 힘들다 생각합니다. 예.
아, 힘들어.
그래서 오히려 더더욱이 라멘집에서 팝업 같은 거를 제대로 해가지고 좀 더 그 공혁준 라멘의 파워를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본인도 약간 좀 아쉬운 게 있을 거야, 솔직히.
아, 그래서 아쉬운 게 있을 수밖에 없죠.
예.
왜냐면 타협을 많이 하긴 했어.
공혁준 라멘 이거 엄청 맛있다 할 정도까지는 이게 되게 힘들다.
네, 그건 힘들지.
음.
여건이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저거 되면 슈, 되면 슈퍼히어로야.
여기까지 힘들어. 응. 으차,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끝나네요.
끝났습니다. 어.
와. 일이 끝난 공버지, 알바가 끝난 카라미.
그리고 라멘 괴인까지 해서 사실상 부산에 있는 라오타 분들이 되게 높은 평가를 해주고 있는 카네다 라멘. 이자카야 겸해서 하실 때부터 좀 많이 갔거든요.
네.
과연 공버지의 라멘보다 맛있을 것인지.
이건 쉐어라서.
네, 그죠?
우와, 이거 뭐야 이게?
자, 예, 시작하자마자 라멘이 나왔습니다. 그 아까 좀 여기 있다가 지금 켰는데 여기는 지금 카네다. 야, 라멘이 나왔습니다. 기가 막히죠? 짭 라이라이. 라이라이의 영감을 받은
음, 라면 가게 있잖아요. 거기 오마주한 라면이고요.
라이라이란 가게.
돼지로만 완전 맑게 우린 육수에 소금, 그 다음에 다시마, 표고 이걸로만 간해서 되게 깔끔하게 드실 수 있는 라면이고, 생각보다 간이 되게 간이 좀 짭짤하거든요.
예.
네네.
근데 원래 좀 짭짤하게 드시는 라면이니까 그냥 좀 참고하셔서 드시면 됩니다.
그죠?
면 다 드시고 나중에 국물에 예, 유자시치미 뿌려 드시면 킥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음.
국물부터 한번.
가, 가보시죠 한번.
싹 떠서 먹어보세요.
사장님
짜다. 어, 이거 짜다.
아.
어.
아, 이게 원래 간이 이래요, 라이라이 쪽도?
네. 와, 저 지금 여- 전 이거 처음 먹거든요. 여기서는 진짜 흡사해요.
음. 그러니까
흡사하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채웠다.
어, 일단 여러분들이 오해하실까 말씀드리는데 일단 짭니다. 진짜 짜요. 그러니까 이게 짭짤하다가 아니라 그 일반인들 기준에서 짜다고 생각할 정도의 염도예요.
저 부산 앞바다에서 바닷물 본 거랑 비슷해요. 진짜로.
어, 어. 근데 라이라이에서 그 돼지향이 은은하게 난다고 뒤에서 탁 친다고 했는데 그게 염도 때문에 성립이 되는 거네.
<laughs> 진짜 그 정도 정도예요. 예. 어. 근데 이거는 진짜 싫어하는 사람은 진짜 이걸 학을 땐 음식이고, 어, 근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음. 맞아, 맞아.
좋아하는 사람도 반대로 하게 되죠.
진짜 음, 음.
저같이.
염도가 오히려 높으니까 돼지의 향이 약간 좀 엇박으로 치니까 그게 약간 라이라이의 묘미인가 보네.
네.
라이라이, 실제 라이라이도.
대참사는
어, 자, 이거 동글동글 말고
어, <laughs> 역시 one shot one kill로.
음. 이게 은은하게 돼지향 난다는 게 염도로도 약간 좀 그걸 만들어내는 건가 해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약간 염도가 낮으면 먹었을 때 돼지가 먼저 나을 수 있잖아요.
아, 돼지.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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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간보다. 근데 간이 있으니까 입이 딱 간이 먼저 땅 친 다음에 향이 그래서 오히려 늦게 간이 적응될수록 점점 뭐랄까 선명해진다.
그쵸, 그쵸, 그쵸. 그, 그게 엄청 포인트예요.
어, 약간 의구심이 들 정도야. 왜냐면 그러니까 이게 밸런스가 맞는 건가?
어떤 의구심.
그러니까 라이라이에 대한 그 전설을 들으면 제 생각에는 이해할 수 없는 요소들이 몇 개 있어요.
네.
진짜 가볍게 끓여내고 향미 없이. 근데 이제 그 은은하게 돼지가 뒤에서 치고 막 그런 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 했는데 그걸 가능케 하는 게 이 염도 아닐까. 예, 확실히.
이요.
아, 또
츠케지루.
뚝배기가 나오기 때문에 등심은 훈연한 등심이고요.
예, 여기. 네.
그리고 닭가슴살은 그 다음에 수비드, 그 다음에 앞다리살은 이제 간장에 절였습니다.
네, 제일 마지막에
음.
간장은 그 타마린이라는 블랙 간장이고요.
음.
한번 그냥 일반 간장보다 조금 더 진한 간장맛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츠케지루는 일단 그거 있습니다.
딱 봐도 느껴지는 게 억지 농도가 아니라서 좋네요. 예, 약간 그 어분 타서 되게 가루가루한 느낌의 약간 약간 그런 느낌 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 그죠.
네. 그 느낌을 또 아시네. 역시.
몇몇 가게가 있어요. 그러니까 맛이 없다는 게 아니고 나쁘다는 것도 아닌데 그 느낌이 좀 인조적이야 약간.
그쵸.
자, 먹어보겠습니다. 면만. 면에 간이 없네요.
그죠.
은근히. 그러니까 원래 츠케멘 집에서 면에 간을 하는 곳들이 꽤 있으니까.
네.
제가 오늘 치킨을 처음 해봐가지고요. 이게 테스트 중인데 이거 원래 드시다가 지금
맛을 설명하자면 맛이 다른 츠케멘들 비해서 그 아까 면이 간이 안 됐잖아요.
네.
지루해서 약간 간이 먼저 쏜다. 여기 업장에 약간 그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간이 먼저 쏘고 시작해.
간이 아,
약간 그 게임에서 막 뭔가 따라다니는 그런 오브젝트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약간 캐릭터가 먼저 움직이는 딱 뒤늦게 오는 느낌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던파에서 막 그 펫 늦게 오는 느낌.
맞아요. 염, 염도가 캐릭터야.
그런 느낌으로 간이 먼저 온 다음에 그 다음 어 염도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다른 요소들이 와.
네.
근데 그 향이 너무 좋아 지금.
아, 표현 너무 재밌게 하네. 이 대화를 통해서 느낀 건데 다시 한번 영화도 정독하고 되돌아가는 시간이 한번 필요할 것 같다.
음. 음. 음.
<laughs> 음, 좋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
향유로.
어,
먹어. 재밌어.
어, 향이 향이 확 달라졌어요.
아, 오모시로이.
약간 교카이계 향이 그 되게 지금 향미유랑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딱 맡아봤을 때는.
아,
아, 이거구나. 원래 향들은 뒤에서 따라온 느낌이었다면 지금 넣은 향미유 같은 거는 이미 면을 후루룩 먹을 때부터 땅 터지는 향이라서 아예 오히려 처음부터 터지는 향이라 간이랑 같이 와요.
맞아. 그게 좋네.
잘 먹었습니다. 자, 카네다였고요. 정말 훌륭한 경험이었습니다.
훌륭.
예, 짭 라이라이부터 해서 츠케멘, 예, 지루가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오늘 라멘은 여기까지고 내일 또 라멘 한 두 그릇, 세 그릇 더 먹을 것 같습니다.
네, 한 세 그릇만 더 드시죠.
예, 부산 가서 라멘만 먹고 있어. 예, 그래서 어유 맛있는 라멘 감사합니다. 예, 예, 다음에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나와주세요.